야, 김성노 목사도 수많은 예수쟁이들처럼 부활이 묻혀져 있는 그곳을 쓱 지나가더라고. 그래서 별거 아니구나 하고 있었는데 몇 년이 지나서 다시 거길 왔더라고. 알지? 그냥 턱 와가지고 뺑뺑 도는 스타일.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면서 부활이 묻혀져 있는 곳에서 계속 뺑뺑 도는 거야. 설마 설마 했지. 에이, 2000년 동안 깊이 깊이 묻어놓은 것을 무슨 수로 찾을 수 있겠어. 절대 그럴 수가 없지. 근데 어느 날부터 무슨 낌새를 챘는지 어떻게 알았는지 딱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밤낮없이 파기 시작하는 거야. 그때까지만 해도 그까짓 거 지가 아무리 용을 쓰고 파봐야 혼자서 얼마나 파겠어. 몇 메타 파보다가 안 되면 제풀에 지쳐서 나가 떨어지겠지 했는데 이게 뭐냐. 언젠가부터 그 쫄개들이 하나 둘 하나 둘 모여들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계속 그 한 자리만 파는데 13년을 파는 거야. 13년. 이게 말이 돼? 말이 안 되지. 근데 진짜 그랬다니까. 13년. 다른 목사들은 똑같은 설교 두 번만 해도 난리가 나는데 어떻게 설교가 13년 동안 부활이냐고. 어떻게. 주변 사람들 전체가 심지어 마누라하고 아들, 딸까지도 제발 그만하고 이제 가자고 그렇게 했는데도 꼼짝도 안 해. 답이 안 나왔는데 어떻게 가냐고 하면서. 와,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세상에 저렇게 무식한 놈이 어딨지? 근데 그 똘마니들도 마찬가지야. 온갖 불화살을 쏘면서 같이 못 파게 방해를 해도 그 원수 같은 토요 찬양만 되면 힘을 받아가지고 뭐 오직 부활밖에 없대나 뭐 매일 들어도 새롭대나 하고 있는데 이 솟구쳐 흐르는 분을 참을 수가 없어. 좀 지나니까 이제 숫자가 장난이 아니야. 순식간에 1000명이 훌쩍 넘어가지고 계속 그 한 자리만 파는데 너 알아? 내 심정? 이놈 떼놓으면 저놈이 와서 파지, 저놈 떼놓으면 딴 놈이 와서 파지. 떼내도 떼내도 계속 달려들어. 나중에는 얼마 전에 떼놓던 놈이 와서 또 파고 있는 거야. 이걸 어떻게 당해내냐고. 이제는 내 편이었던 애들이나 학생들까지도 합류를 하더니만 이게 걷잡을 수가 없네 글쎄. 춘천에 있는 어떤 택시기사들도 이제 부활 사건을 외우더라니까. 지네가 부활을 알아서 외우는 게 아니야. 얼마나 한마음 사람들이 택시를 탈 때마다 계속 얘기했으면 이제 택시 기사들까지 부활 사건을 읊조린다니까. 부활부터 시작하니까 우리 작전이 통하질 않아. 애초에 먹히질 않는다고. 큰일 났다. 이제 2000년 전처럼 계속 밀리기 시작할 텐데 어떡하지? 이상은 성경에 나타난 악한 영들이 하는 짓을 볼 때 그놈들이 이렇게 생각할 것이 확실합니다 라고 적어냈습니다.